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잎의 모습이고 이 줄기는 자주빛을 띠고 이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리공 새순입니다. 이 자리공 새순은 지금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어린 순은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근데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이 끓는 물에 데쳐낸 후 찬물에 하루 정도 우려내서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또한 뿌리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부드러운 어린 새순의 모습입니다. 이렇게 부드러운 어린 순일 때는 나물로 해서 먹지만은 더 자라면은 독성이 강해지니까 나물로 먹지 않습니다. 또한 생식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. 이것도 이제 갓 올라오는 어린 새순입니다. 그리고 묵은 줄기대 시든 것도 옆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이 자리공은 미국 자리공도 있고 토종 자리공도 있습니다. 맛은 쓰고 달고 찬 성질입니다. 함유하고 있는 유독 성분인 테트라카톡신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또 몸에 유익한 사포닌이나 히스타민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특히 허리 통증이나 관절 통증 치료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소변이 잘 나오게 하고 심장성 부종으로 인한 몸이 부었을 때 또 신장질환, 악성종양, 피부염, 복부팽만, 항암 등의 좋은 효능이 있고 간경화, 면역력 강화, 또 성인병 예방, 해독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. 자리공 새순나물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